이거 컷. 아, 진짜 힐 밴 타이밍 진짜 깔란다. 아, 뒤졌다 이거. 여기, 여기 작은 힐 밴 먹을게요. 트리 빵 당겨봐, 당겨봐, 당겨봐. 오? <laughs> 개빡고수네. 아나 지금 저한테 어그로 끌려 있어요.
아, 이게 머리, 이게 어떻게 머리가 맞지?
하지마. 레킹 피해, 레킹 피해, 레킹 피해, 레킹 피해.
위도 있어요. 위도 가 잡아야 돼.
하나 컷. 레킹 컷.
어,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밀었어, 자리야 밀었어요. 그냥 나, 나와, 나와, 나 일로 와.
우리 힐러 없는데 얘 나와보자.
아니? 컷. 해 잘랐어, 해 잘랐어. 아, 아깝다, 아깝다. 그, 그 영상 올라가는 날짜 맞춰서 맞춰줄게, 맞춰서.
왼쪽 아래 위도 조심.
아, 나이스.
어, 이거 앞에 땡겨 다 같이.
하하, 안녕히 주무세요. 아,
트레 노리코. 자리야 오른쪽에 있어.
뭐야 이거? 아이고.
로그
저거 맞고 튀어 올라갈 줄.
앞에 슬슬 땡기자 이거.
그래, 낙사.
오른쪽 위도 오른쪽. 우리 앞에
아, 고립 한번 잡으러 가. 아, 야, 잘 캔슬하네.
앞에 땡겨줘야 돼 우리.
야, 끌었어도 못 잡았겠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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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립, 하나, 고립, 하나, 고립, 하나 컷.
우리 좀만 앞에 밀어줘야 돼. 엔진 힐 밴이야?
어헐, 내꺼, 내꺼, 내꺼. 아, 달달하다. 어? 어? 아니 뭐야? 아, 달달, 달달하다? 자리야 끌! 자리만 따줘, 자리만 따줘, 자리만. 그렇지.
어, 볼 던졌는데?
레킹 뒤, 레킹 뒤, 뒤더니 뒤에 레킹. 응, 응.
볼 글로 가요.
야. 자리야.
앞에 땡겨주자고 로그 좀.
트래피.
트레 노리콜인데? 가자.
레킹 나가는 거 끌 거야?
밀자 밀자.
컷.
앞에 바티도 있어요. 바티 원이.
그렇지. 한 번 더. 극한의 스노우볼.
볼 한번 비빌 듯 이거?
하나 컷. 오케이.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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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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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자탄 영이고. 트레 노리콜인데?
오케이. 아나 위도 묶고 있어요.
가자 가자.
아나 위도 묶고 있어 내가.
오케이.
거호그님 전생했어요.
음, 안돼 안돼. 음, 너무 좋게 맛있다 마지막에. 내가 요즘에, 아, 그러니까 요즘이 아니야. 내가 오버워치를 진짜 오래 했잖아. 로- 심지어 오버워치에서 로드호그를 진짜 오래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로드호그 관련해서 막 이런 버그 있다 저런 버그 있다 나한테 막 제보를 해주시는데, 내가 아무리 봐도 이거는 버그가 아닌데 사람들이 버그라고 제보하는 게 있어. 다 버그래. 실크로님, 로드호그 인사하고 총 쏘면 반동 사라진다고 나한테 이렇게 반동 사라지면서 나간다고 제보 엄청 와요. 근데 여러분들, 오버워치는요 반동이 없어요 게임이. 왜냐면은 총알을 쏘고 다음 총알 쏘기 전까지 반동 회복이 다 돼요. 봐봐, 잘 봐봐. 다음 총알 쏠 때까지는 반드시 반드시 총알이 내려와. 심지어 맥크리도 내려오고요, 애쉬도 내려와. 그 총알 많이 쏘는 바스티온도 반동이 없다고요. 이거는 버그 아니니까 이거는 제보 안 하셔도 됩니다. 내가 이거 한 번쯤은 말하고 싶었어. 이거 버그 아니에요 여러분들. 모션 버그예요, 모션 버그. 인사 모션 때문에 다 씹히는 겁니다. 만약 그럼 인사하면서 그랩을 쓰면? 인사하면서 그랩 모션을 캔슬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인사 캔슬 해봐. 인사 캔슬 할 줄 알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야, 브란치 오십 개 국어로 얘기해줘도 절대 안 들어.
와 미친 좆대다리! 정면으로 탈출!
아, 호그 살려!
오케이!
어, 저거 맞았다. 어떻게 쏜 거야?
오케이 호그 호그 호그. 아 이거 그래 못하냐? 실화냐? 아 아 아 아 아 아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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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고 팔딱 뛰었네 진짜로.
어휴, 어휴, 어휴. 몸에 칼밖에 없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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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반? 이거 어떻게 살았어?
한조 컷.
나이스. 맥크리도.
나이스.
맥크리 우클한데.
만화가 없어요,
맥크리 필.
피반, 피반.
여러분.
어, 어, 소자 살려. 되게 살려, 되게 살려.
야, 솔저는 생체장이 있잖아.
맥크리 컷. 가운데 방 오른쪽 방.
내가 왜 끌려, 씨발, 잠깐만.
아 이거 뭐야 자리야 뭐야 이거. 아 저걸 못 피하네.
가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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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든지.
아니, 도와주려고 왔는데.
아, 가지 말든지 가지 말든지.
브리 컷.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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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위험, 위험, 위험.
뭐야 이거. 얘네 힐 밴 없어.
나이스.
브리가 브리 간다 브리 간다 브리 간다. 브리 이 층에
힐 힐 밴 넣을게.
다 밀어버릴게 그냥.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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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뭐야 이거. 아 달달하다.
아무나 받아라.
뭐야 나 어디 가야 됩니까 이러면? 호그 컷.
아니야 그래도.
아, 시그마 이 새끼. 시그마 일 배.
아이고, 일로와. <laughs>
우리야.
홍 끌었어.
에이, 잘 끌었고.
나이스.
오른쪽 애들.
와!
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일 배, 일 배, 일 배 다.
와!
이층 한조, 이층 한조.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아, 나 한조 잘하는 애들이 있어. 어.
와, 난, 어, 오케이.
뭐야?
<laughs> 오케이, 아우, 야.
야, 이거 살쪄서 안 맞았다.
심장 쫄깃쫄깃했다.
와, 직관에.
예측샷, 까비.
아니, 이 양반.
내 앞에 호그 못 미나? 이거 호그 좀 밀면 될 것 같은데.
한조, 컷.
시그마 어딨냐? 나한테 자꾸 던지는데? 아, 저기 있다.
시그마 뒤에.
호 컷.
와우, 나이스. 어, 버스 달달한데 오늘?
맞아본 적 없는 사람이야. 아, 저거, 저건 좀 아깝지 않냐?
위도, 오른쪽 이 층. 샷건한데?
아니야, 괜찮아, 잘했어.
공 없는 거 알고 맞, 오버워치에 힐러들밖에 면허가 없나봐. 아무도 아무도 안 보여.
아, 아, 대리운전 부르셨죠?
아무도 안
네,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아, 아, 네네. 운전 좀 부탁할게요.
아, 오케이. 아, 제가, 제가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대리운전은 그 신청한 사람도 같이 가지 않나?
다 버리고. 아! 많이 깨졌네.
호클, 오케이, 컷. 아, 미치고 팔딱 뛰었다.
아, 자다가 떨어지면서 일어나네.
저 시그마 집어 던지고 싶은데? 시그마 공 썼잖아.
알갈. 오, 이 새끼 좀 건방진데? 어, 뭐야! 어, 일 배. 일 배냐, 일 배냐, 그거.
시그마, 시그마 절로 가. 시그마 절로 가. 안 돼, 안 돼, 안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어허? 심상치 않은데?
음, 나이스.
나이.
지지요.
어, 좋아, 연승 좋아.
아, 대리운전 좋았어요.
<laughs>